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이야기 요사랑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맛집 추천 그 54번째로 전라도 섬진강을 대표하는 섬진강 다슬기탕 전문점 원조의 자부심 구 토지우리식당 원조 묵돌이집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울러 이곳의 대표 특산물이라고 할 수 있는 다슬기의 효능에 대하여서도 공부하여 봅니다. 섬진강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강 중 하나로 남한의 서쪽을 흐르는 아주 중요한 강입니다. 섬진강은 전남과 전북을 연결하며 그 주변 지역은 자연 경관과 역사적인 유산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 주변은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하며 여름에는 수상 스포츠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섬진강 주변의 지역은 전통적인 문화와 여러 가지 축제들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 전라남도 섬진강변에는 유명한 3대 토속 식재료가 있는데요. 그것은 섬진강 재첩과 다슬기 참게입니다. 저는 올해로 24년을 함께한 마눌님의 식구들과 함께 오래전부터 벼르고 벼러오던 섬진강에서 유명하다는 원조 다슬기탕을 공부할 기회가 생겼는데요. 덕분에 가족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몸에 좋은 호남의 로컬 푸드도 챙겨 먹기로 하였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섬진강대로 5048번지 박경리의 대하소설 토지와 관계된 곳이며 그 유명한 섬진강과도 인접한 곳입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섬진강 다슬기와 재첩, 추어탕, 묵밥이 대표 메뉴이며 옛날에 구토지 우리 식당의 전통을 이어온 원조의 자부심 원조 묵돌이 간판을 1994년부터 이어온 곳입니다. 이곳의 영업시간은 오전 7시 40분부터 18시 40분까지이며 아침 식사로 특화된 곳이고 월요일은 정기 휴무일입니다. 주차장은 건물 옆 주민센터 등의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은 KBS 6시 내 고향 출연으로 유명한 묵돌이 다슬기를 직접 까서 요리를 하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지리산 둘레길에서 아침 식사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요즘은 다슬기 잡기도 어렵다고 하는데 이곳의 주인장은 직접 다슬기를 잡아서 요리까지 해주는 원조 묵돌이 다슬기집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오입니다. 오늘이 2024년 4월 27일 토요일 오전 7시 30분입니다. 구례 지금 맛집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아침 시간인 만큼 그 섬진강에서 유명한 그 재첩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1994년도에 오픈을 했다는 원조 묵돌이 식당인데요. 구토지 우리 식당이라는 하는 것입니다. 시그니처 메뉴가 섬진강 다슬기하고 재첩, 추어탕, 묵밥인데요. 섬진강에 있는 재첩국을 아침에 그 해장을 하는 개념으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작은 곳인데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한번 들어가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 식당의 내부는 그 유명세와는 달리 작은 크기에 깜짝 놀랐는데요. 아담하게 작은 테이블들이 놓여져 있었고요. 들어서자마자 바로 눈앞에 보이는 오픈 주방에서 주인장이 요리하는 모습을 바로 볼 수 있어서 신뢰가 쌓이는 곳이었습니다.
가게 안 벽면에는 마치 섬진강 특산물의 전문점을 알리는 다슬기와 재첩 등의 예찬글이 크게 붙어 있었는데요. 다슬기가 눈과 간 기능 회복에 좋다라는 사실은 이미 지식이 아니라 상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조 묵돌이의 네이버 맛집 평가는 그 유명세에 비하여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인데요. 방문자 리뷰가 고작 22건이 있고 블로그 리뷰도 27건밖에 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이중 음식이 맛있어요가 16건으로 가장 많고, 재료가 신선해요가 12건, 친절해요, 양이 많아요가 9건, 특별한 메뉴가 있어요가 6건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무조건 다슬기 수제비를 먹어야 한대요, 다슬기가 듬뿍 들어있어요, 역시 다슬기 전문점은 다르네요 등등 칭찬글이 블로그 등에 가득합니다. 이곳의 메뉴판은 눈에 띄기 좋도록 벽에 붙어 있었는데요. 모두 섬진강의 다슬기와 재첩의 특성화된 메뉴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지리산 둘레길을 찾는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의 니즈에 맞도록 건강을 강조한 글귀들이 여기저기 많이 보입니다. 이곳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유원지이지만 지방임을 감안하였을 때 10,000원대의 식사비는 살짝 부담이 됩니다. 다슬기 요리는 음식 이전의 정성이며 보약 한 그릇이다 라는 정감 있는 글귀가 이곳 주인장님의 철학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다슬기를 한 알 한 알 손으로 빼야 하는 수고가 정성이라는 말과 잘 어울리며 지금의 현대 과학이 다슬기에 대한 효능 입증은 주인장의 음식 철학과 공감이 되는 글귀입니다. 저희는 들어서자마자 먼저 도토리묵을 주문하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식당의 이름이 묵돌이라 도토리묵 전문점인지 알고 시켰는데 주인장님은 먹보라는 전라도 순수 방언이 묵돌이라는 설명을 해주십니다. 정말 의미 있고 귀여운 작명인 것 같습니다.
도토리묵을 하나 시켰습니다. 하나에 그 15,000원 하는 것 같은데요. 에피타이저 격으로. 묵의 모양이 벌써 탄력이 처음 보는 색이고 색이 서울에서 보는 것처럼 진한 것 같습니다. 탄력성 보이시죠, 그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도토리 맛이 가장 먼저 느껴지고요. 텍스처가 좋습니다. 도토리 야채 무침입니다. 야채는 오이하고 당근하고 양파, 잎상추를 넣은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도토리가 수입산인 것 같습니다. 근데 만들기는 직접 만들었고, 요즘에 뭐 대한민국의 인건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원산지 속이면 큰일 나죠, 그죠? 쌀하고 배추하고 김치하고 고춧가루, 야채가 국내산이고 도토리 야채 무침은 도토리가 수입산이라고 적혀졌습니다. 유니티한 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머니가 신속하게 직접 무친 15,000원짜리 도토리묵은 기본 반찬과 함께 나왔는데요. 그것은 쑥부쟁이, 묵은 갓김치, 콩나물 무침, 무채 무침, 오뎅 무침 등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워낙 싱겁게 먹는 도토리묵은 간이 조금 셌으나 기본 반찬 나물 등은 무척 맛이 있더군요. 도토리묵의 맛은 시골에서 직접 쑤어 먹는 느낌으로 거칠고 기분 좋은 쓴맛이 느껴졌으며 마치 입맛 깊숙이 느껴지는 떫은 맛은 오래된 보르도 와인의 딴닌 성분의 맛처럼 기분을 좋게 합니다.
쑥부쟁이라고 합니다. 그 무채하고 그 묵은지, 김치가 한 가지 더 나왔고 콩나물하고 오뎅 무침이 나왔습니다. 맛을 보니까 갓김치네요. 여수하고 가깝다 보니까 갓의 맛이, 돌산 갓김치 유명하죠, 그죠? 갓의 맛이 바로 느껴집니다. 일단 밑반찬의 맛은 정갈하고 맛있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구례 하면은 그 생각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천년 고찰 화엄사가 있고, 두 번째는 섬진강이 생각이 나는데요. 여기가 지금 그 섬진강 하역의 어류생태관 옆에 구만마을이라고 하는 곳의 앞입니다. 섬진강 하게 되면은 재첩이 생각나는데요. 재첩의 제철이 여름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오다 한 그 메뉴는 다슬기입니다. 다슬기. 1인분에 10,000원 하는데 이제 10,000원 해장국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다슬기로 만든 그 맑은 탕 해장국인데요. 다슬기가 보입니다. 야, 진짜 오래간만에 다슬기가 보입니다. 얼뜻 이게 물론 다슬기는 국내산이고요. 이게 모양에서 보면 바와 같이 다슬기가 이게 작고 알차 보이는 게 국내산인 게 바로 느껴집니다. 아, 맑아서 바닥이 보일 정도로 맑은데요. 제가 그 유명한 다슬기 맑은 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슬기는 다슬기과에 속하는 연체동물로 야행성으로 낮에는 수중 돌 밑이나 틈새에 숨어 있다가 어두워지면 슬슬 밖으로 나오는 연체동물입니다. 다슬기는 달팽이와 비슷해 보이지만 생물학적으로는 거리가 먼 동물입니다. 당장 눈에 띄는 차이점으로는 달팽이와는 달리 암수 구분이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다슬기는 바위가 많은 강의 돌틈 같은 데서 뒤져보면 쉽게 찾을 수 있었으나 요즘에는 농약과 수질 오염, 무리한 남획 탓에 그 개체수가 꽤 줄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부터 다슬기와 고동을 잡는 꿈은 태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다슬기와 고동의 차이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다슬기는 민물에 사는 연체 동물이고 고동은 바다에 서식한다는 차이가 크게 다릅니다. 다슬기는 영어로 a marshy snail 또는 a black snail로 표현됩니다.
아, 담백하고 깔끔하니 시원한 느낌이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무도 보이고요. 부추입니다. 부추. 네, 부추가.
감자.
아, 감자라고 합니다. 호박도 보입니다. 아, 좋습니다. 쌀밥이 찰져 보이는데요. 국산 쌀이라는 게 미관상 느껴지는 흰 백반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바로 갓 지어진 쌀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해장국의 적격인 메뉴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슬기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다슬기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음식 재료로 다슬기 특유의 향이 강조되는 소스나 밑간으로 사용됩니다. 다슬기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크게 네 가지 주요한 다슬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다슬기는 식욕의 촉진을 도와줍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적인 음식 중 별미로 사용되는 이 재료는 식사를 더욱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슬기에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줄 수 있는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한국 음식의 요리 과정에서 다슬기를 사용함으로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다슬기에는 항균과 항염증 효과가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몸의 건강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체지방을 감소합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다슬기 소스나 조미료에 사용되는 카프사이신은 체지방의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다슬기를 적당히 섭취함으로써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외에도 예부터 동의보감 등에는 다슬기는 당뇨에 좋으며 세포 활력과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고령사회로 접어들었고 장수와 건강은 긴 호흡으로 이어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이처럼 장수를 이루는데 몸의 건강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상에서의 건강한 생활 습관과 바른 식습관은 장수에 큰 도움이 되며 꾸준한 운동과 정기적인 의료검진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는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균형 잡힌 생활 방식을 통한 스트레스 관리는 장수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자분들의 남은 인생에 건강과 행복한 장수를 기원합니다.
아침 식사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양이 많은데요. 다 먹었습니다. 바닥에 약간 다슬기에서 나온 그 모래 비슷한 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냥 먹어도 상관은 없다고 얘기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